팽디는 남자가 어떤 스타일로 입는 걸 좋아하나요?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과 이것만큼은 피해줬으면 하는 스타일 알려줘요. 저는 전역했으니까 군복은 빼줘요.
음,
아까 얘기를 했어요. 후드티 입는 거 제일 좋아하다 했고.
네. 편안하게 입는 거.
그 다음에는
그리고 싫어하는 거요?
네.
싫어하는 거는 약간 스타일로 싫어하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잖아요. 빨래 덜 말린 냄새.
빨래 덜 말린, 아, 냄새나는 옷은 싫다.
빨래, 빨래 덜 마른 냄새.
자, 누가 지금 빨래 덜 마른 옷을 입고 온 적 있어요?
아, 그런 적은 없고 제 동생 같은 경우도 막 그런 거 딱 입으면 어, 야! 너 이거 뭐야 하고 저도 제가 그런 옷을 입는 것도 싫어하고 네.
아, 판초이 냄새.
꿉꿉한
채팅창에 윤수야, 말리고 입어라 라고 하신 분들이 있고,
미안. 네, 모르고 윤수를 보내버렸네요.
곰팡이 패션이라고 하신 분 있습니다. 그건 뭐 좋아하는 사람 없죠.
네.
근데 여름에 이제 장마철 같은 때는 어머니가 제대로 말렸는데도 그런 약간 끄급한 냄새가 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.
음, 음, 네.
예. 아무튼, 패브릭땡 CF를 노리는 것 같다고 하신 분도 있습니다. 윤수 가습기 패션이라고. <laughs> 진서영님, 팽디 응원 한마디.